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갑오징어 에깅스쿨의 미스터김입니다. 아, 이곳은 네, 회진입니다. 예, 정확히 말씀드리면 회진에서 다리를 건너서 노력도의 방파제에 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자, 보시죠. 네, 사월 삼십일 수요일 다섯 시 사십이 분입니다. 아, 현재 간조입니다. 예, 보시면 예, 바닥을 완전히 드러냈죠. 예, 간조 상황에서 초들물 상황. 글쎄요, 어, 지금 해가 많이 내려가 있습니다. 아, 이곳 예, 포인트에서 네, 어찌 보면 짬낚의 형태로 네, 한 시간 정도 워킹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아이 참 어렵게 한 마리 했네요. 오이 차, 아이 걸려가지고 잠깐요. 자, 자, 나오네요. 아하하하. 예, 살짝 당겨가는 입질이었습니다. 아, 이곳 네, 예, 보시면 예, 노력도 회진항, 네, 여객선 터미널 바로 옆에 석죽 포인트에서 아, 사이즈 상당히 큽니다. 네, 갑오징어 한 마리 구경합니다. 아, 그렇죠. 얘는 사이즈가 <laughs> 상당히 길쭉하게 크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보실까요? 네, 옆쪽에 제가 바로 챔질을 했더니 네, 다리 바깥쪽에 꽂혀서 나왔습니다. 네, 아라에기 일 번 아지에기로 한 마리 이곳 포인트에서 합니다.
이야, 참 억울하다는 듯이 푹푹합니다. 자, 하하, 배가 네, 출항하려고 어, 계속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요. 아, 그래요. 아, 이거 포인트 글쎄 물이 완전히 빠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네, 나올까, 아, 그랬습니다. 아, 현재 수심이 뭐 한 이 미터 정도밖에 <laughs> 나오지 않습니다. 멀리 캐스팅해 가야 지금 한 삼 미터 정도 나오고 그러는데, 요 지금 석축 앞에, 예, 아주 뭐 가까운 거리 한 오 미터 내외, 예, 거기에서 갑오징어가 아, 순간, 예, 살짝 당기는, 예, 그런 입질을 받고 지체 없이 챔질했더니, 예, 한 마리 나왔죠. 그렇습니다. 아, 기분이, 예, 요즘 뭐 이 시기에 한 마리 잡으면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아, 그리고, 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에, 지금, 예, 노력 회진에서, 네, 금당도 가학을 가는, 네, 완농페리 이 호네요. 계속 대기 상태였고, 예, 중간중간, 예, 차량이 배에 이렇게, 예, 선적하는 그런 상황이, 예, 있었는데요. 아, 그 와중에 <laughs> 한 마리가, 아, 나왔습니다. 자, 한 마리 더 나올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이 포인트 와가지고는 뭐 몇 번 캐스팅 만에 한 마리 했는데, 네, 조금 전에도 제가, 아, 랜딩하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참 어렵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다른 포인트에서 뭐 전혀 입질 반응도 느끼지 못하고, 예, 조금 뜸했는데, 예, 이곳에 와서 한 마리가 나오니까 참 어렵다라는, 예, 그런 얘기가 미스터김도 순간 나왔습니다. 어쨌든 한 마리가 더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사실 이곳에서 해가 떨어지고 야간 낚시를 좀 해보려고 어, 왔는데요. 아, 뭐 해 떨어지기 전에, 아, 그렇죠. 이 시간에 나와주면 얼마나 좋습니까? 예, 다 저녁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이곳에서, 예, 어쨌든 갑오징어가 확인이 됐기 때문에 어, 이거 포인트, 어, 상당히 좀 뭐라 그럴까요? 기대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보고 계신 배가 금당도까지 갔다가 지금 막 들어왔습니다. 아, 이 시간까지 이거 포인트, 어, 계속해서 갑오징어 확인을 해봤는데요. 예, 추가적인 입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아, <laughs> 참, 아, 시작 무렵 한 번의 입질을 받고, 네, 지금 보여드리는, 네, 아라에기 일 번 아지에기로 한 마리 했는데요. 어쨌든, 아, 이거 포인트 일단은 한 마리 했기 때문에 뭐 더 이상 나름대로 뭐 욕심은 없습니다. 그래요. 음, 다른 포인트에서 미스터김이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갑오징어 에깅스쿨 미스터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동시에 한번 해봅시다. 정지. 액션. 자, 텐션만 살짝 잡았다 놓는 액션. 텐션 놓고, 자, 다시 한번 텐션 잡으시고, 자, 텐션 놓으세요.